오, 한 육백만 원, 생활비까지 육백만 원 정도 돼요. 그때 학, 한국장학재단에서 빌린 게.
음. 어, 전에는 이제 한 이천 정도 됐었다가 지금 좀 많이 갚았어요. 일하면서 갚아서 지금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천삼백만 원 정도?
일단은 그게 제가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아마 내년부터 상환이 들어갈 거예요. 올해 소득 잡힌 것 때문에. 그래서 그러니까 백오십육만 원 이상 버는 사람한테 이제 강제 상환을 하도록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백오십육만 원 이상 되는 소득 중에 백오십육만 원 빼고 나머지 소득 중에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이제 원천 징수를 해가요.
그걸 이제 매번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도 좀 되게 힘든 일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매달 나는 진짜 열심히 마감을 해서 돈을 버는데 왜 이렇게 남는 것이 없고 매번 쪼들려야 되고 막 이런 게 약간 상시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마흔이 될 때까지 이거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거기서부터가 이제 출발선이 되는 거죠. 마흔부터 그때부터 보증금을 모아야 되고 그때부터 뭘 해야 되고 막 그렇다는 생각이 들면 되게 좀 캄캄해질 때가 있어요. 지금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를 이제 다 갚아야지만 <laughs> 처음부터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. 현자 타임이 올 때가 되게 많은데 이제 월급날 근데 그게 제일 좀 크게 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월급을 받으면 기본적으로 아 내가 진짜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이 돈을 받았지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그러면 이제 저는 월급날 다음 날에 빠져나가게 이제 계좌이체를 다 통일을 해놨거든요. 그러면 쭉쭉 나가고 <laughs> 이제 남은 걸로 그, 자, 그 자리에서 이제 뭐 이렇게 생활비 얼마 내 카드에 따로 넣고 그러면 이번 달엔 얼마를 갚는다 요거까지 생각을 하고 나면 저는 원래부터 좀 결혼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긴 했는데 이제 취직을 하고 일을 하면서 이제 돈 갖고 어떻게 집 안정적인 집을 구할까 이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확실하게 <laughs> 결혼을 좀 포기하게 된 게 있기도 하고 지금, 지금부터 제가 엑셀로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천이십 년 정도까지 백만 원씩 갚으면 뭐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올려서 칠십만 원 이렇게 갚으면 이 빚이 끝이 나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? 뭐 이런 오만 가지 생각들을 월급날에 이제 하고 술을 먹습니다.